아, 다 바꿉니다. 지룡, 비밀을 싸게 걸어줄 수 있는 거. 그럼 오케이. 지룡이면 됐어. 그리고 후공도 내 거야. 동전도 있어. 마차도 뺄 수 있어. 태고를 가, 가져가지 마세요. 태고. 나는 태고 가져가는 거 진짜 별론 것 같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동전 아껴서 마차 뺄게요. 이번 턴에 쉬고 지룡 동전 어라 해도 되는데. 어라야? 씨발 진짜. 천천히. 동전으로 마차만 빼면은 되게 유리할 거예요 아마. 폭발의 룬이면 이걸로 따주고요 그냥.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아니죠. 마차죠 그럼. 동전으로 빼고요. 아니죠. 그럼 얼방이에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그럼 이거 내고요. 태고의 문양으로 비밀 잡고요. 어? 불땅차 가자. 아 진짜 씨발 같다. 아, 족같은 게임 씨발. 아 족같아 진짜 씨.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있는 시...
아 열받아. 지금 말이 되냐고. 아
이런, 늦어버렸어.
폭룬 아니면 마차잖아.
이런, 늦어버렸어.
얘보다 큰 거 없어. 잡아.
역병을 남겨주마.
그럼 어라는 없다고 치고, 그럼 내가 오코라고 치자 일단은. 그게 마음 편하니까.
어쩌죠?
불땅차인가?
어떻게 한담?
아 진. 어 나이스. 어 나 까먹고 있었다. 아니 왜 얘는. 아 짜증나 진짜.
나는 이 호짜리 독성 주고 신비하나서 수세 다 맞추고.
우리에겐 비밀이 많.
뭐야 이 덱. 왜 점쟁이가 들어가 있어? 아이씨. 내가 저번에 짠 덱이구나.
이런, 늦어버렸어.
바꾼 줄 알았는데. 마차. 지능. 아 근데 점쟁이 이거 어떡하지? 메디브의 아인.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시.
아까 스스템 두 개만 안 잡혔는데 무조건 이기는 너무 억울하다.
놀랍군요. 우리에겐 비밀이 많.
불땅차 막을까도 생각해봤는데 상대방이 비밀 걸었을 때 그 오호짜리 아이씨. 아 진짜
아, 님들아. 빅사제일 수도 있고요. 빅사제의 신성한 폭발을 쓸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은 타이레드 사제의 급살을 쓸 확률이 높을까요? 아, 어려워요. 삼이 훨씬 많네. 삼이 훨씬 많으니까 삼.
사제 카드잖아 신성한 폭발이. 맞잖아. 내 방 시청자들은 다 알잖아. 조강현님 감사합니다.
아니 법사가 이걸 어떻게 잡아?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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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가오는 벽 이런 거 있어.
이번엔
<laughs> 아, 역시 열두 시야. 아, 열두 시.
와 유리.
효과가 있구만.
교환.
우리에겐 비밀이 많.
마차마차 교환하고. 쟤 왜 핸들을 저렇게 가지고 있는데 다 안 쓰지? 도마매 보러 안 간다고? 아니
우리에겐 비밀이 많.
내일 그 우리 하는 거 주팬더님이랑 하는 거 그거 한 다음에 너 승, 승다리 만난다며. 그때 오라던데? 아 진짜 개 십사기를 당하네 진짜로.
발라라를 위해.
내일 아니잖아. 목요일 아니야? 아 그래? 아 그러네. 아 맞네 맞네. <clears throat> 아 맞네.
되고 싶어요.
두 개 뽑으면 이기, 뭐 뽑으면 이기지? 불땅. 아씨, 아니 진짜 개사기를 당했어. 아 진짜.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고마워요.
아니 수습생이 무슨 세 방을 맞아. 그거 안 맞았으면 저 무조건 이겼어 내가.